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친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에게 소중한 것을 선물했다가 한 해도 지나기 전에 그것을 달라고 하면은 선물 받은 사람의 기분이 어떨까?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우리는 그런 기록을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그런 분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내용을 말입니다. 오늘 아침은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는 약속을 받았지만은 너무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다가 사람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려고 시도하다가 가정의 불화만 일으켰고 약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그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 하나님의 약속의 응답이 가장 행복으로, 한창 행복으로 무르익어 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도의 응답으로 주신 것을 다시 내어놓으라 하셨습니다. 그것도 주신 생명을 다시 달라고 하셨습니다. 소중한 어떤 물건이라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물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 손으로 내가 너에게 준 생명을 끊어서 나를 영화롭게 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엄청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밤에 그 끔찍하고 놀라운 명령을 받았을 때에 아브라함은 백이십 세의 나이였습니다. 그리고 명령을 받은 그는 그 이튿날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명령을 수행하기 위하여서 길을 떠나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리 급할까요?
아들을 드리는 일은 결코 즐거운 일이 아닐 텐데 아브라함은 자기의 생각과 감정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일에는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사흘간 여행을 하면서 생각할 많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약 오십 년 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는 아버지와 어머니와 친척, 친구를 떠나서 낯선 땅에서 순례자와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아들 이스마엘을 정처 없는 광야로 내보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그는 풀이 꺾였고 많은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는 순종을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명령을 받았을 때에, 아들을 드리라는 이 명령을 받았을 때에 사단의 속임수가 아닐까 하는 유혹도 받았습니다. 사단이 자기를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을 방해하기 위하여서 하는 그런 말이 아닐까. 살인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하는 유혹을 받았습니다. 슬픔에 빠져서 그는 하나님 앞에 고개를 조아리고 이 희한한 명령에 관하여서 그는 어느 때보다 더 많은 그리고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만약 이 끔찍한 의무를 수행해야 한다면 그 이유를 분명하게 더 밝히 깨닫게 해달라고 그는 간구를 드렸을 것입니다. 소돔을 멸하겠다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러 온 천사들, 그리고 아들 이삭을 얻게 될 것이라고 그런 사실을 알려준 존재들을 그는 기억을 더듬어 내었습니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독자를 내게 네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서 번제를 드리라는 분의 음성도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틀림이 없다는 확신이 들었을 때에 그는 머뭇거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아침 일찍이 이삭을 깨워서 자신이 먼 산에 가서 희생을 드리라는 명령을 하나님께 받았으며 거기에 그가 함께 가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종들을 불렀고 여행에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였습니다.
자기 심정을 사라에게 털어놓고 함께 고통과 부담을 나누면은 약간이라도 위안이 되었겠지만은 그는 그렇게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사라의 마음이 온통 이삭에게 쏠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했다가는 방해를 받을지도 몰랐습니다. 그는 여행을 떠났고 사단은 그 곁에서 믿을 수 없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속삭였습니다. 여행 삼 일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서 산을 보았고 거기에 약속된 증표를 확인하였다고 증언의 말씀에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간절한 마음으로 쳐다보았습니다. 밝은 구름이 모리아산 정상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아직 산에서 먼 곳에 있었지만은 그는 종들이 짊어진 짐을 내려놓고 뒤에 머물도록 했습니다. 그는 그 나무를 아들의 어깨에 지우고 자신은 칼과 불을 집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서 우리는 배울 것이 참으로 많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동안 우리는 아브라함에 대하여서 참 많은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교훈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들어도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닙니까? 아브라함에게 그 사랑하는 독자를 요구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행복을 빼앗아 가시기 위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웃음을 빼앗아 가기 위함이 아니라 시험해 보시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였는데, 그런데 우리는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보다 더 많은 확신 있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말씀이 없었음에도 자기에게 들려주신 그 몇 가지 말씀을 통하여서 그는 확신하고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록된 명백한 말씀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하신 성도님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요구에 응하실 마음이 없습니까? 순종하면은 복이 되고 영생이 되는 것, 아직 우리 마음에 버리지 못한 그 이기심 때문에 그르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오늘 다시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진짜로 주님께 드림으로 주님의 사랑을 그리고 귀한 복을 함께 받아 누리는 은혜의 하루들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복의 근원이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불러 복을 주시고 그 이름을 창대케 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주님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처럼 어떤 시험이 와도 이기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하여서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